플러스 사.
이거 써야 되지?
네.
네.
대답 안 하면 지금 모르고 있다고 나는 본다고. 얼마야?
마이너스
마이너스.
마이너스 오. 자, 알아 몰라?
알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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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 진짜?
네.
네.
이렇게 하는 거 맞아. 근데 이제 더 쉽게 말해줄 거야. 가르쳐줄까 안 가르쳐줄까? 그냥 보면 딱 보이는데. 가르쳐줄까? 그치, 당연히 알고 가야지. 아까처럼 하는 거 당연히 알아야 돼. 무기야. 네, 두 번째 무기. 요거 표준형을 선생님 금방 바꿨거든?
네.
요거는 절대 안 바뀌어. 그대로 가는 거야.
네.
그러면 이제 우리는 얘하고 얘를 잡아야 되잖아. 잘 봐. 요거 보여? X 앞에 있는 요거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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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 앞에 있는 계수비로 다 하면 돼. 일분의 마오. 끝. 뭐랬어 내가?
계수비.
계수비. 다시 무슨 비?
개수.
계수비. 요 X차의 계수비로 한다. 써놔야지. X차의 계수의 비로 한다. 뭐라고요? X 계수비.
개수의 네.
됐니? 그 다음 요거 어떻게 잡을까? 이 계수비까지는 알겠는데 요거 잡는 방법. 요거 영 되는 건 뭐게? 인수정리야. 마이너스 이지.
마이너스 이.
걔를 여기다 집어넣은 결과를 찾으면 돼. 해봐. 됐냐?
네.
나왔지?
네.
끝. 알았어?
네.
이 무기 가지고 이제 빨리 푸는 거야. 기, 어, 일반형을 표준형을 바꾸는 방법 지금 얘기했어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
네.
원래는 나누기를 하는 게 맞고, 어, 요렇게 하면 된다. 그럼 하나를 해볼까? 자, 책에 있는 거 가보자.